오늘은 32도 대체로 흐립니다. 두뇌 활성을 위하여 한자를 공부합니다. 지증마립간 3년 춘 3월에 하령 검순장하니라. 전왕 전국왕 훈하면 적순 이 남녀 각 5인이나 지시 검은하니라. 친사 신궁하고 석삼 해년 봄춘 석삼 달을 서기 502년 3월에 아래하 하여금령, 여기서는 명령할 영, 금할검, 따라 죽을 순, 장사 지낼 장, 순장을 금하는 명령을 내렸다. 순장은 죽은 사람과 가까웠던 사람이나 동물을 딸려 함께 묻는 것입니다. 앞전, 나라국, 임금왕, 죽을 훈. 전에는 국왕이 죽으면 고적, 따라 죽을 순, 써이, 남녀남, 여자녀, 각각각 다섯오 사람인, 남녀 각각 5명씩 순장했는데 이를지 이시, 이때 이르러 금할검 어조사은 금하였다. 친할친, 여기서는 몸소친, 제사사, 기신신, 집궁. 임금이 몸소 신궁에 제사 지냈다. 지증마립간 3년 춘 3월에 서기 502년 3월에 하령 검순장하니라. 순장을 금하는 명령을 내렸다. 전 국왕 훈하면 전에는 국왕이 죽으면 적순 이 남녀 각 5인이나 남녀 각각 5명씩 순장했는데 지시 검은하니라. 이때 이르러 금하였다. 친사 신궁하고 임금이 몸소 신궁에 제사 지냈다. 3월에 분명주군주 건농하니 시용우경하니라. 석삼 달을 3월에 나눌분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고월주 고월군, 임금주, 여기서는 우두머리주, 건할관 농사농, 주와 군 우두머리에게 각각 명령하여 농사를 권하고, 비로소 시 썰용, 소우, 밭갈경, 우경은 소를 부려 밭을 가는 것입니다. 처음으로 소를 이용하여 밭갈이를 하였다. 3월에 분명주군주 건농하니 주와 군 우두머리에게 각각 명령하여 농사를 권하고 시용 우경하니라. 처음으로 소를 이용하여 밭갈이를 하였다. 지증마립간 4년 동 10월에 군신상언하니라. 시조 창업 이래로 국명미정하여 혹칭사라하고 혹칭사로 하며 혹은 신라라. 넉사 해년 서기 503년 겨울동 열십달을 10월에 무리군 신하신 여러 신하가 위상 말씀은 임금에게 말하였다. 비로소 시 조상조 시조가 비롯할 창 업업 나라를 처음으로 세운 이미이 원래 이래 나라국 이름명 나라 이름을 안일미 정할정 정하지 않아 혹혹 일컬을 칭 이사 버릴라 사라라고도 하고 혹혹 일컬을 칭 이사 성시로 혹은 사로 혹혹 말씀은 세신 버릴라 혹은 신라라고도 일컬었다. 지증마립간 4년 동 10월에 서기 503년 10월에 군신상언하니라. 여러 신하가 임금에게 말하였다. 시조 창업 이래로 시조가 나라를 처음으로 세운 이래 국명미정하여 나라 이름을 정하지 않아 혹칭사로 하고 사라라고도 하고 혹칭사로 하여 혹은 사로 혹은 신라라 혹은 신라라고도 일컬었다.